르노코리아가 충격적인 신차의 국내 출시 소식을 가져왔고 덩달아 그 형제 모델까지 주목받습니다. 압도적인 비주얼과 연비를 자랑하는 이 모델들, 대체 어떤 상품성을 지녔는지 가격과 출시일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르노코리아 자동차가 사명을 르노코리아로 변경하고 엠블럼을 누벨 R로 변경한 것 알고 계실 겁니다. 이와 동시에 예상 못한 차량의 국내 출시 확정 소식이 들렸고 이대로라면 또 다른 형제 모델까지도 국내 출시를 기대할 만한데 이들은 어떤 모델들일까요? 첫 번째는 라팔입니다. 신규 모델들의 국내 도입이 확정되면서 덩달아 주목받는 신차인데요. 이천이십육 년경 출시가 예상되는 오로라 투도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플랫폼과 체급이 이 라팔과는 딴판으로 알려졌죠. 라팔은 전장 사천칠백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칠백삼십팔 밀리미터를 가진 중형급으로 매우 직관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심플한 사다리꼴 그릴이 보이는데 내부에 마치 비늘을 닮은 패턴을 배치했고 비늘들의 측면을 파랗게 칠했는데요. 덕분에 보는 각도에 따라 푸른빛이 싹 드러나게 만들어 놨네요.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날렵한 맛이며 램프 하단 삼각 가니쉬와 기계적인 디알엘이 르노의 새 패밀리 룩을 보여주죠. 신형 캡처에서도 만나봤죠. 측면도 인상적입니다. 이제 아르카나로 이름이 바뀐 엑스엠쓰리가 잠깐 떠오르는데요. 하지만 라팔은 지상고가 낮기에 푸조 사공팔과 가까운 모양새이며 roofline 역시 fastback 타입으로 트렁크까지 한 번에 꽂힙니다. 캐릭터 라인은 프랑스차답게 날카롭고 다양한 방향으로 향하며 최대 이십 인치 휠까지 제공되죠. 두 갈래로 갈라지는 테일 램프는 선형의 디테일이 돋보이네요. 가장 흥미로운 건 누벨 R 엠블럼 하단에 라팔 레터링으로 마치 포르쉐처럼 필기체가 사용됐습니다. 경쾌한 느낌을 주죠. 실내는 가죽이 사용되지 않았으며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구 점 삼 인치 에이치유디 그리고 십이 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눈길을 끕니다. 오십 개 이상의 어플을 받을 수 있는데 스마트폰에 쓰이는 고릴라 글래스가 사용돼 매우 깨끗한 화질을 자랑하네요. 이 열 공간은 신차답게 성인 남성에게도 여유로우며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투과율과 부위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으며 트렁크 공간은 오백삼십 리터로 경쟁작 대비 가장 여유롭죠. 일 점 이 리터 삼 기통 가솔린 엔진에 두 개의 모터가 결합된 E-Tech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며 전륜으로 이백 마력을 발휘합니다. 복합 연비는 자사 측정 기준 리터당 이십오 점 오 킬로미터라는 괴랄한 수준이 나왔네요. 기름을 꽉 채우면 천백 킬로미터까지 달립니다. 후륜 조향도 제공하며 추후 삼백 마력 근처에 사륜구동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등장을 예고했죠. 이 라팔이 국내 도입된다면 빨라야 최소 이천이십오 년 말 정도는 점쳐야 할 텐데 약 오천만 원 수준 시작이 유력하네요.
두 번째는 세닉 이테크입니다. 세닉은 전장 사천사백칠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칠백팔십 밀리미터의 크기로 이전 세대 투싼과 거의 같은 준중형급이며 유럽 본토에선 현대 코나 이브이보다도 저렴한 가격을 선보인 바 있는데요. 전면부에선 르노 엠블럼 좌우로 마치 거북이 등짝처럼 육각 텍스처를 넣어 세련된 맛을 냈으며 그릴 좌우론 검은 헤드램프가 자연스레 연결됐는데 여기도 역시 삼각형에 가까운 램프가 범퍼부에 삽입돼 패밀리 룩을 보여줍니다. 측면부에선 긴 휠베이스가 균형감을 살려주고 검게 칠한 루프는 차체를 얇아 보이게 하는데요. A필러부터 이어온 삼각 크롬 가니쉬가 C필러에 붙어 활용 점정이 돼주죠. Auto flush door handle 그리고 컨셉트카에서 따온 이 비대칭 휠이 멋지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후면에선 테일 램프가 매력적인데요. 요즘 유행 따라 좌우가 이어지거나 하지 않고 단순히 기역자로 꺾이는 디자인이 담백하면서 기계적인 맛도 냅니다. 범퍼 양 끝에서 마치 날개처럼 튀어나온 이 조형은 고속주행 중 생길 와류를 최소화해주죠. 실내는 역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인치 대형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눈길을 끕니다. Two spoke steering wheel과 ambient light가 고급스러우며 이 열 공간은 성인 남성에게도 여유롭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여기서도 역시 투과율과 부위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으며 트렁크 공간 역시 오백사십오 리터로 여유롭죠. 제원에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최대 팔십육 킬로와트시 배터리로 이백이십 마력을 내고 국내 인증에선 사백오십 킬로미터 수준 주행을 예상합니다. 제로백 팔 점 사 초, 최고 속력 시속 백칠십 킬로미터죠. 백오십 킬로와트 급속 충전으로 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삼십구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하네요. 국내 출시는 이천이십오 년 중이 확정됐으며 유럽에선 코나 일렉트릭보다도 소폭 저렴한 가격인데요. 유럽이 세금 등으로 인해 차값이 비싼 걸 감안하면 우리나라에서 약 사천만 원 후반 수준 출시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내에 들어오기로 한 그리고 국내에 들어왔으면 하는 두 차종을 알아봤습니다. 형제차다운 얼굴값과 매력적인 상품성인데 여러분은 이 모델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